신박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박함을 소개하는 남자 신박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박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여러분들께서 무시동히터, 차량에다가 에어컨도 설치하고 싶고 내가 산 파워뱅크를 맨날 들고 다니면서 힘들게 집에서 충전하는 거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주행 충전기도 하고 싶고, 제가 지금까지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았던 게 그건 것 같아요. 파워뱅크도 있고 무시동 히터도 있고 뭐 엠디홍 것도 좋고 GSP도 좋고 뭐 다이땡땡도 좋고 구매댕도 좋고 뭐가 좋다 다 그러는데, 사실 실질적으로 그런 제품을 들고 다니면서 충전하는 거에 버거움을 느끼니까 주행 충전이다. 그 다음에 겨울엔 너무 추우니까 또 이런 무시동히터 설치형을 또 이거는 들고 다니는 건데요. 무시동히터 들고 다니는 게 불편하니까 차량에다가 아예 매립을 해서 설치를 하고 싶다. 근데 그런 설치 업체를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만나보기가 힘듭니다. 뭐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오기는 하는데 형님들 뭐 그거를 뭐 이게 제대로 해주는 건지 금액은 맞는 건지 얼마대 금액은 나오는지 미리 좀 알고 싶은데 어디다가 하소연하고 물어볼 데가 없잖아요. 제가 전화를 정말 많이 받는 이유가 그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는 전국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제주도 까지 해서 전국에 있는 61곳 자료는 엠디홍 대표님한테 조금 도움을 받아서 엠디홍 제품을 문제없이 잘 깔끔하게 설치를 해주셨던 분들, 무시동 히터나 주행충전기나 파워뱅크 배선이나 이런 것들을 설치를 전문적으로 해주신 분들 정보를 총망라를 했고요. 몇몇 분들은 제가 전화를 드려서 제대로 설치를 하고 계신지 실제 운영하고 계신지는 확인을 했어요. 근데 다만 제가 이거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형님들, 이 업체들하고는 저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고 엠디홍 대표님하고도 아무 관련이 없어요. 사업자가 다 별개니까. 다만 그런 업을 하고 계신 분들을 형님들께서 되게 궁금해 하시고, 특히나 우리 누님분들이 아이 신박씨 이거 나 모르겠는데 나 여자라 이거 플러스가 뭐고 빨간 선이 뭐고 이거 난 모르겠어 이러시는 누님들 <laughs> 형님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설치를 하실 수 있게끔 정보를 제공해 드리는 거지, 그 업체하고 스스로 내 차량은 어떤 차량이다 뭐다 이런 견적은 스스로 내셔야 되시고, 두 분 간에 혹시라도 0.001%라도 분쟁사항이 생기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라 꼼꼼하게 제가 연락처는 알려드리고 위치 정보는 알려드리지만 직접 전화하셔서 문의하셔갖고 서로 소통하시고 원만하게 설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뭐 모르는 것보다는 전국적으로 어디에 있는지 알고는 넘어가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잠깐 형님들, 오늘 정보가 유용하시면 구독, 좋아요 먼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전국 설치업체 이게 URL이 있는데요. 그 URL을 누르시면 서울, 경기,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제주도까지 쭉 리스트가 나옵니다. 제가 일목요연하게 보실 수 있게끔 이름과 위치와 전화번호를 정리를 해놨고요. 맨 위에 보시면 집시맨 캠핑카, 저번에 제가 한번 소개를 드렸죠. 집시맨 캠핑카에서 이번에 파워탭도 새로 나왔는데 기존의 파워탭들은 전압이 너무 적어갖고 100W 이상만 넘어가면 퓨즈가 나간다거나 뭐 그 이상의 제품을 좀 견디기 힘들었어요. 그 다음에 안쪽에 복잡하게 배선들이 막 깔려 있는데 얘는 그런 배선들 깔끔하게 정리하고 기판으로 그냥 딱 이 파워탭도 사이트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이런 고급형 파워탭을 좀 합리적인 금액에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한 군데 업체 제가 전화해 갖고 설치비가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보세요?
아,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신박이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네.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laughs> 네네네. 바쁘실 텐데, 다름이 아니라 그냥 바쁘실 테니까 제가 한번 몇 가지만 여쭤볼게요.
예,
지금 전문적으로 차박에 관련된 전기 세팅을 해주고 계신데, 무시동히터 설치비가 보통 얼마짜리죠?
예.
엠디홍 거 기준으로 봤을 때?
일단은 장착 비용은 저희가 난이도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한 평균적으로 간단한 작업들은 기본 한 25만 원 정도?
네네네. 네. 25만 원. 주행 충전기는 암페어 상관없이 어차피 배선은 비슷하니까 주행 충전기는 얼마 정도 할까요?
예, 그렇죠.
예.
장착 비용은 다 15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
아, 15만 원 정도.
예,
예, 말만 잘하면 1, 2만 원도 깎을 수는 있는데 그거보다는 안전을 위해서 좋은 부속품을 쓰는 게 더 낫겠네요. 네.
그쵸.
네, 퓨즈라든지 이런 거를 더 추가로 한다 그러면은 그런 건 추가 금액일 거고 현장에서, 그쵸?
예. 그쵸. 일단은 뭐 작업에 대한 거는 같기 때문에, 일단 자재비죠, 뭐.
네. 네네. 자재비하고 인건비 약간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파워뱅크를 구매하신 분들이 뭐 병렬 연결이든 직렬 연결이든 이렇게 선을 서로 뭐 4AWG 같은 실리콘 배선 굵은 걸로 연장을 해달라, 좀 붙여달라, 이어달라 하는 경우도 있죠.
예.
네.
저희 쪽에는 대부분 기성품을 사오시기는 해요.
네.
일단은 그렇긴 한데, 뭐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대부분 패키지로 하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파워뱅크 따로 주행충전기 따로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뭐 같이 병행해서 작업하시면 한 30만 원 정도?
네네네. 네네. 네네네. 음, 음. 아, 대부분 그냥 네.
주행 충전기 장착비와 그 파워뱅크 토탈 공임이에요.
네네네. 아, 토탈해서.
음,
그러면은 거기에 무슨 뭐 XD90이다, 앤더슨 잭이다, 뭐 이런 거 아무것도 몰라도 그거에 맞게끔 다 해주시네요.
네.
예.
그쵸. 뭐, 그거야 뭐.
간단한 차량 정비도 하고 계시나요?
예, 저는 원래 정비소에서 지금 하는 거라, 예.
아, 그렇구나. 그럼 차에 대해서 워낙 다 잘 알고 계시겠네요. 네.
그렇죠. 업이 그거니까요.
<laughs> 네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는 KD모터스의, 예, 성함이?
김영현입니다.
예, 김영현 대표님이셨고요. 여러분들, 네, 김영현 대표님이셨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이렇게 들으셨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차량이 스타렉스다, SUV다, 디스커버리 4다, 레이 차량이다. 다양하게 차종도 다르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또 위치도 다르고, 나는 여기다 둘 거야, 나는 여기다 둘 거야, 나는 파워뱅크와 주행충전기 아니면 파워뱅크 주행충전기 무시동 히터를 할 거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견적대에 따라서 이렇게 문의를 하시면 그 금액대는 뽑아주시는데요. 근데 이게 업체마다 쓰시는 자재도 다르고 업체마다 쓰시는 방법이나 또 인건비가 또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형님, 누님, 후배님들께서 이러진 않았으면 좋겠어. 야, 여기는 10만 원인데 너는 왜 16만 원이냐, 너는 왜 18만 원이냐, 너는 왜 20만 원이냐, 그걸 가지고 말씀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금액이 비싸다고 해서 나쁜 것도 아니고 금액이 싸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닙니다. 어느 정도 적당한 선에서 좋은 잭과 좋은 배선과 좋은 마감 처리를 깔끔하게 해주시는 분들, 그 분들은 또 그분들 나름대로의 또 금액을 산정하고 계신 거니까요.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참고용으로만 보시고요. 실제로 여러분들 차량이 중고차이면서 또 안에 내부 상태가 또 예전에 자작 실패한 거를 또 하시는 분도 계시고 깔끔한 차를 하신 분도 계시고 다 상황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선, 제가 말씀드린 선 내에서 아, 얼추 이 선 내에서 위아래로 한 4, 5만 원 정도 차이가 나겠구나. 그 이상 차이 나는 거는 뭔가 더 특별한 작업을 하거나 사후 처리가 더 좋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뭐 무시동 히터다, 주행충전기다, 뭐 파워뱅크다, 다양한 것들을 소개를 드리고 했는데요. 오늘 이 시간은 한 번은 꼭 다루고 가야 되는 문제, 여러분들께서 주행충전기 아니면 차량용 에어컨, 무시동 히터 등등 이런 차박 전기에 관련된 카라반, 캠핑카 관련된 자작에 관련된 이런 전기를 내가 스스로 하고 싶고 내가 자재를 사서 하고 싶을 때 이런 설치만 도움받는 업체가 어디 있을까, 그거를 알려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주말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 또 쌈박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잠깐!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형님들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신박스.